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참 보고 싶었습니다. 네, 보고 싶으셨죠? 네. 잘 지내셨죠? 네, 반갑습니다. 날씨가 좀 쌀쌀해졌는데 우리들 건강 조심하시고, 어제까지 우리 행복나눔 자선 바자회를 했는데요. 어제 이제 했는데 이제 청년들 다 나오지 못했지만 또 우리 임원들이 먼저 솔선수범해서 나와서 섬겨주시고 또 그래서 잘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우리 계속해서 우리가 또 주의 선한 사업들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계속 잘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볼 텐데, 오늘은 완전한 치유 이제에 대해서 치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 우리가 이제 알듯이 이제 이스라엘의 상황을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서를 읽는 이스라엘의 상황은 남유다가 멸망했습니다. 이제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해서 그 땅이 황폐하게 되었던 그 시대가 예레미야가 있던 시대인데요. 심지어는 그들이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하나님의 성전까지 불타버리고 모든 것이 그 땅에 사라져버렸습니다. 황폐하게 되어버렸고요. 심지어는 거기에 이제 침략으로부터 살아남은 자들도 그 땅에서 모두 대부분은 포로로 끌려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들을 오늘 말씀에 이제 이스라엘의 상황을 12절부터 14절까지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12절부터 14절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그런데 너희가 그런 상처를 입었는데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전도 없다. 이런 이제 상황에 비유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너희들을 사랑하던 자가 다 너희를 잊고 찾지 않는다. 이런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이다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지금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은 요즘 우리가 하는 말로 단 1도 소망이 없는 그런 상태다라는 겁니다. 한 가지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그들이 절망하는 것. 그것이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가지였습니다. 이것이 지금 이스라엘이 처했던 상황이다라는 거죠. 고칠 수 없는 상처를, 병을 입은, 그리고 그 상처의 약도 처방도 없는, 더 심각한 것은 그런 그들을 누구도 아무도 돌아보지 않고 찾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정말 말할 수 없는 비참한 상황 가운데 그런 병에 걸려서 제약 때문에 무너져버린 지금 병든 이스라엘의 모습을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제 표현이, 이 비유가 사실 이스라엘의 그때 상황이지만, 이스라엘의 모습이지만 사실은, 여러분, 사실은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지금 여기에 계신 우리에게는 이것은 이제 이전의 모습이지만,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전에 우리가 이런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죽을 병에 걸렸고 고칠 수 없는, 약도 없는, 누구도 돌아보지 않던 그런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이전에 우리가 조금 안 좋았다가 뭐 이렇게 나음을 입었다 이게 아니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단 하나의 소망도 없던 것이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고백합니다. 우리는 그런 상태에서 치유하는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만났고 우리는 치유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이 세상은 여전히 그 이스라엘의 모습과 같이 단 하나의 소망도 없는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세상은 여러분, 이 죄악된 세상은 여전히 고칠 수 없는 그 이스라엘이 가졌던 상처를 지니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이 세상은 점점 더 중한 병에 걸려서 그 가운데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던 안 믿던, 성경적으로 세상을 보던 안 보던, 많은 젊은이들도 우리 한국을 보면서 예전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헬조선, 그죠? 세상 사람들이 뭐 성경의 관점으로 보지 않더라도 이런 얘기를 지나가면서 합니다. 세상이 병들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분명히 우리가 이 세상이 정상적이지 않은 상태가 되어 간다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뭐 종교를 가졌던 안 가졌던, 말씀을 알던 모르던 인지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세상은 보이지 않게 또 보이게 치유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상처와 병 가운데 죽어가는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이 세상은 그렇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런 것들을 느끼십니까? 이 세상이 점점 더 병들어서 죽어가고 있다. 정말 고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 느끼십니까? 단 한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이것이 어쩌면 지금 가장, 가장 큰 문제이기도 한데, 이 세상은 지금 어떤 병에 걸렸냐 하면 물질주의라는 병에 걸렸습니다. 그 병에 점점 깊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제 얼마나 심각하게 이것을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이스라엘이 그 시대 때 우상숭배로 하나님을 떠난 그 죄로 심판을 받은 것과 같이, 저는 이 문제, 물질주의에 병든 이 사회가 이 시대가 직면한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는 어쩌면 그것은 자유시장 경제 체제고 뭐 신자유체제고 이런 이름을 붙여서 그게 큰 문제인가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이 물질주의에 이렇게 물들어가는 이 세상이 정말 이 세상을 죽어가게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제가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칼럼을 찾아봤는데, 이제 병든 세상에 대한 자료를 찾다가 칼럼을 찾았는데 2015년에 한 지역 신문에서 난 칼럼을 이제 봤는데요. 제목이 이겁니다. 돈 구덕에 빠진 세상이라는 제목의 칼럼이 있었는데 거기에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 사회는 3살 배기 아기부터 성성한 노인에 이르기까지, 백발이 성성한 노인에 이르기까지 만인의 소원이 무엇냐고 묻는다면 사람들은 모두 다 돈을 많이 갖는 것이다 라고 할 만큼 이 세상은 지금 돈 천하가 되었다라고 이런 칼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종교계도 마찬가지로 뭐 예수나 석가의 자리는 그 자리는 돈이 그 자리를 다 차지해 버렸다라는 얘기도 하고, 그러면서 지금도 돈 때문에 가난 때문에 오늘도 하루에 자살하는 사람이 하루 평균 50명이 넘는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돈 때문에 사회가 병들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우리 사회는 돈 타령에 요동치고 있다. 이런 글로 이제 이 세상의 불편한 모습들을 이제 불편한 진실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걸 봤습니다. 사실 뭐 이것은 제가 찾지 않아도 우리가 다 아는 뻔한 이야기지만 분명히 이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뭐 돈을 버는 것이 잘못됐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그것에 대한 대가를 받는 것, 그것을 이제 우리의 정말 우리를 위해 쓰는 것은 그것이 무슨 문제겠습니까? 하지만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가 그런 정당한 얻득, 물질을 얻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넘어서 정말 우리가 그 물질에 매여버린 삶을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그것을 얻기 위한 욕심에 모든 사람들이 정말 사람됨을, 인간됨을 점점 빼앗겨 버려간다라는 거죠. 계속해서 제가 자료를 찾다가 충격적인 기사를 봤습니다. 뭐냐 하면 이제 다큐멘터리인데요. 101 이스트라는 다큐멘터리에 이제 기사에 나온 건데 그 다큐멘터리를 소개하면서 이제 최근에 몇 년 전에 2015년인가 그쯤 된 것 같은데 태어나자마자 버려지는 신생아를 말레이시아에서 6,600 링깃, 이제 말레이시아 돈 화폐인 것 같은데 한화로 하면 한 170만 원 정도 됩니다. 이 170만 원에 태어나자마자 버려진 신생아를 판매하는 인신매매단이 기승을 부리고 있다라는 그런 다큐멘터리를 보여줬다고 합니다.
이 인신매매단이 부모한테 버려졌거나 또는 매춘으로 아이를 낳고 양육을 포기한 아기 또는 대리모가 납치한 그런 아기들을 데려와서 정말 판매하는 것처럼 성별, 몸무게, 그 다음에 인종에 따라서 값을 매겨서 페이스북에 판매하고 거래를 하는 것이 성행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제 기사를 봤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왜 이 아기들을 파느냐? 이렇게 암결화된 아기들이 어디로 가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최근 그 이제 땅에 성매매 산업이 커지면서 이 아기들이 불법 성매매 업체로 끌려가서 원치 않는 삶을 살게 되는 경우가 존재할 것이다라는 분석을 이제 내어놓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사실 이것은 우리의 입에 담을 수도 없을 만한 그런 사건입니다. 사람들이 정당하게 돈을 번다, 이렇게 돈을 얻기 위해서 그 돈에 눈에 멀어져서 정말 이런 중대한 병에 걸렸다라는 거죠. 어쩌면 이스라엘이 그런 정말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려서 멸망해버린 것처럼 이 세상도 그런 물질주의라는 병 가운데 점점 더 점점 중한 병에 걸려서 죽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이 세상이 겪고 있는 단 한 가지 병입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많은 것들이 이 사회를 병들어서 우리를 죽어가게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정말 원인도 모르는 그런 우울증, 실제로 우울증이라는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고 또 그것 때문에 고통을 주고, 최근에도 우리 여러분 잘 아시죠? 강서구 PC방 사건. 그것은 뭐 누가 잘못했다 이런 걸 떠나서 이 사회가 병들어가고 있다라는 그런 단적인 모습입니다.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인간성이 상실되어서 인간의 모습, 인간의 생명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그런 것들. 이런 병들이 여러분 이 사회를 죽어가게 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병들, 이 사회를 죽어가게 하는 이런 병들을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뭐냐 하면 물질주의에 물들고 뭐 여러 가지 병들은 우리의 인간성을 상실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인간답게 살아야 하는데 인간다움을 잃어버리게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아기들을 파는 것, 인간됨을 잃어버린 겁니다. 인간의 그런 우리가 가져야 할, 지켜야 할 그런 인간성을 잃어버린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그 병이 들어서 잃어버리게 되는 그 인간다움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그것이 인간다움, 그렇게 해서 그것이 뭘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모습 그대로가 우리의 인간다움이고 인간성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정말 그 모습이 우리가 사실 기대하고 바라는 그런 인간다운 모습인 거죠. 하지만 우리가 병에 걸려서 그것들을 잃어버리고 또 고칠 수 없는 상처로 결국은 우리가 또 이 사회가 죽음에 이르러 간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잃어버려가는 그 인간다움, 하나님의 그 창조의 모습을 잃어버려가는 것이 바로 죽음이라는 거죠. 여러분, 사실 이 모든 상처, 병들, 고칠 수 없는 병들은 그 병들의 근원은 죄입니다. 죄. 이 세상이 점점 병들어가는 것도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죄악된 세상, 그죠? 죄 가운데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돈을 그저 우리의 생활에 필요한 대로 쓰면 무엇이 되겠습니까? 하지만 그것을 우리의 욕심으로, 정말 제약된 욕심으로 쓰면 그것이 병이 된다라는 거죠. 이스라엘이 지금 고칠 수 없는 상처 가운데 있는 것은 그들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의 죄악이 주는 상처는 어떤 방법으로 고칠 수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세상이 겪고 있는 모든 병들도 바로 이 죄악 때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해결할 수 없는 병이 된 것도 바로 이 어떤 치료 방법도 없는 것은 우리의 죄악으로 인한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오늘 이제 예레미야는 그 이스라엘의 모습, 지금 상황, 고칠 수 없는 상황, 그 상처를, 그래서 단 하나의 소망도 없는 상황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읽는 30장, 지금 우리가 30장을 보고 있잖아요. 그리고 31장은 예레미야서에서 위로의 소책자라고 불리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 30장과 31장 이 부분은 정말 소망 없는 그들의 상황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그들이지만 아무런 그 상처를 고칠 수 없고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그들이지만 이제 그 병이 낫게 되었다라는 위로의 말씀을 주시기 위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참 복음이지 않습니까? 이 세상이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렸습니다. 우리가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렸는데 이제 그 상처가 낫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고칠 수 없는 병을 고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방법이 뭐죠? 조금 이제 아이러니한 질문이긴 하지만 여러분 우리 17절 하반절 보겠습니다. 어디서부터 보냐면 내가 너의 상처를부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어떻게 이 병, 고칠 수 없는, 약도 없는 이 불치병과 같은 병을 어떻게 고칠 수 있는가? 우리가 어떻게 고침을 받았는가? 그것은 단 하나의 예외가 있다라는 거죠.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고칠 수 없는, 죽을 수밖에 없는 병에 걸렸지만 우리가 나음을 잃는 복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쳐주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가 너를 고치리라 하실 때 우리가 완전한 치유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처럼 내가 바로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걸렸었던 그 질병, 고칠 수 없는, 세상이 걸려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 질병, 그 상처를 완전하게 치유할 수 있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단순히 우리가 어떤 병에 걸려서 낫는다 그런 치유가 아니라요. 이 병은 정말 죽음의 근원을 끊어버리고 없어지게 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 그런 많은 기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혈루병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병이 단순히 나았던 게 아니라 성경에서는 그 혈류의 근원이 끊어졌다라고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죽었던 나사로를 주님께서 살리시는데 나사로는 죽은 지 사흘이 지났습니다. 아무런 생명의 소망도 없던 그 시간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저 단 한마디 나와서 걸어라 가라 나와라 하라는 그러한 명령 가운데 나사로는 그 죽음에서 예수님께서 일으키시며 나사로는 즉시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우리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이 질병, 그 모든 상처로부터 우리를 낫게 할 수 있는 온전한 치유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바로 온전한 치유를 우리가 얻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 이스라엘이 지금 고칠 수 없는 상처, 아무런 그런 치료 방법도 없는 이 병에서 그들이 온전한 회복으로 오는 길은 그 깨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가 너를 고치리라. 하나님과의 그 관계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실 때 그 병도 자연스럽게 치유된다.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이 잃어버렸던, 병으로 잃어버렸던 그 인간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 병으로 인간다움을 잃어버렸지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그 깨어졌던 관계가 다시 연결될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모습, 그 인간다운 모습이 우리에게 회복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이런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죽음을 주는 이 모든 병들이 없어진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그들을, 우리를 치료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밑에 보면 회복된 관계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 22절 말씀을 볼까요? 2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2절 우리 성경책 가지신 분들, 자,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지난 시간에도 온전한 회복 때도 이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회복되는 것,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이 관계가 회복되는 겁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 왕이 될 것이다. 하나님 우리의 왕이 되셔서 또 우리가 그분의 백성이 되어서 그분이 다스리시는 정의와 공의 가운데 그런 온전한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 가운데 회복하는 것, 그것이 바로 고칠 수 없는 병에서 치유되는 방법이다. 이 하나님의 관계의 회복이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온전한 회복이다. 치유다. 여러분, 오늘 이제 종교개혁 기념주일이거든요. 종교개혁, 회복, 치유 다 똑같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회복되고 치유되고 정말 이 썩어졌던 것이 개혁되는 것은 단 하나, 하나님과의 그 깨어졌던 관계가 다시 회복될 때에 우리 안에 우리를 죽게 하는 그 죄의 병으로부터 우리가 나음을 받고 우리의 병들이 자연스럽게 나아간다라는 거죠. 여러분, 질병 가운데, 혹시 우리의 마음의 병 가운데, 정말 나도 어쩔 수 없는 그런 슬픔과 고통 가운데 여러분 혹시 고통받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을 고치는 방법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와서 이렇게 효염 있는 기도를 해주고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그 회복된 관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 안에 참된 치유가 일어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디서부터 회복되는 것입니까? 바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죠. 죽어가던 우리를 그 고칠 수 없는 그 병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께서 이제 그 십자가 안에서 그 모든 관계의 회복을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오르셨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참 왕, 참 주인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정말 우리가 회복해야 할 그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계십니까? 참된 회복, 참된 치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도 고칠 수 없는 상처와 질병 가운데 혹시 우리가 고통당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참된 치유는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온전한 치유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혹시 그 마음의 상처와 질병 가운데 어떤 다른 방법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참된 치유자가 되시는 예수님께 나아오십시오. 그리고 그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정말 혈루병 여인의 그 모든 병의 근원이 끊어졌던 것처럼 누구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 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